자, 첫 번째 바벨 curl과 rope press down, rope push down의 compound 세트, 아 슈퍼 세트 같이 이어서 가는 세트고요. 어, 우선은 워밍업 개념으로 첫 세트 바벨 curl입니다. 어, 될 수 있으면 오늘은 cheating은 최대한 지양한, 상, 지양한 상태로 어, 이두근의 최상위 수축과 이두근의 최하위 수축까지 좀 신경 써가지고 계속된 긴장을 유지하면서 curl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워밍업. 자, 그리고 워밍업 rope press down은 어, 삼두근에서 선피로 개념을 주기 위해서 계속된 수축을 주면서 반복 횟수가 좀 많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수축의 포인트를 주고 하고 있고요. 넷, 여덟, 아홉, 스물, 스물다섯, 서른. 중량을 점진적으로 올려서 반복 횟수를 서른 개, 스물다섯 개 이런 순서대로 다섯 개씩 떨어뜨릴 겁니다. 스물다섯 개, 다섯, 스물, 다섯.
두 번째 세트가 끝이 났고요. 바벨 컬은 어, 빈봉에서 오 킬로그램씩을 더해서 열다섯 개를 반복할 수 있는 중량을 선택을 했고, press down, rope press down 같은 경우에는 첫 세트 서른 개, 두 번째 세트는 스물다섯 개에서 이제 수축감을 최대화한 상태로 어, 반복 횟수가 끝나게끔 설정을, 중량 설정을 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부터는 중량을 확 올려서 반복 횟수 여덟 개까지 떨어뜨린 바벨 컬과 음, rope press down 똑같아요. 스무 개까지 다섯 개씩 떨어뜨리는 과정으로 바벨 컬은 좀 중량의 포인트를 맞추고, 어, 삼두 운동 같은 경우에는 계속된 피로감을 앞으로 팔 세트 동안 이어가서 나중에 하는, 어, lying tricep extension을 하는 상황에서는 이미 이제 피로감이 누적이 다 돼 있도록 만드는 게 이번 트레이닝의 주 포커스입니다. 자, 이제는 반복 횟수 세 번째 세트에서는 바로 바벨 컬은 반복 횟수 여덟 개까지 중량을 좀 올린 상태로 진행을 할 거고요. 어, 상황에 따라서 약간의 반동, 치팅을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 어, 보시면서 상황에 맞게끔 따라해 보세요. 저는 지금 이제 복압을 높이고 허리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허리 스트랩을 찬 상태입니다. 세 번째 바벨 컬. 후아! 어, 계획보다는 지금 하나를 더 한 상태고요. 여덟 개째에서 한 템포 쉬고 마지막 한 개는 약간의 반동을 이용해서, 어, 강제 반복을 진행을 했습니다. 바로 이어서 rope press down은 중량을 또 한 단계 올리고 반복 횟수를 첫 세트 서른 개, 두 번째 스물다섯 개, 세 번째는 스무 개까지 낮춘 상태로 진행하겠습니다. 사실은 따라 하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쉬는 시간이 저처럼 길어지면 안 됩니다. 지금 제가 설명 때문에 길어지는데 바로 바벨 컬과 rope press down을 이어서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섯, rope press down은 수축을 상당히 강하게 쥐어짜듯이 진행을 해주시고요. 셋, 넷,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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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축. 자, 네 번째 바벨 컬, 중량은 마찬가지로 이전에 반복 횟수 팔 회, 아까는 구, 실제로는 구 회를 진행했죠. 에 맞춰서 같은 중량으로 진행할 거고요. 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제가 사실 되게 좋아하는 형태의 운동이긴 한데, 반동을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아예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바벨 컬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뭐 갑자기 생뚱맞게 이전까지 서 있다가 <laughs> 앉아가지고 좀 이상하게 보일 수는 있겠지만, 어, 실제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반동이 좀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관절을 더 한마디씩 끊어서 운동을 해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습관이니까, 어, 보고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무릎으로만 고정을 한 상태고요. 자, 이제 이어서 세 번째 rope press down. 중량을 이 저번, 아, 네 번째 프레스 다운이군요. 이 전 삼 세트째부터 또 한 칸 더 올렸고요. 그리고 반복 횟수를 이전에는 스무 개까지 했기 때문에 이제 열다섯 개까지 떨어뜨릴 겁니다. 열. 자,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 세트고요. 마찬가지로 이 전에 반복 횟수, 반복 횟수가 팔 회까지 떨어진, 어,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가 껴져 있는 바벨을 이용해서 반복 횟수 육 회까지, 제가 봤을 때 지금 피로도가 반복 횟수가 육 회까지 떨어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육 회 반복을 하고 마지막 세트이기 때문에, 바벨의 마지막 세트이기 때문에 바로 중량을 오십 퍼센트 정도 낮춘 중량으로 한 번 더 이어가서 드롭 세트를 진행을 해서 바벨 컬을 마무리 할 예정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전 세트와 같이 무릎으로 고정한 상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벨 육 회 반복을 목표로 하는 바벨 컬입니다. 자, 바로 이어서 중량 오십 퍼센트로 낮춘 형태에서 바벨 컬. 자, 이번에도 중량 하나 높여서 이 전 세트 반복 횟수 열다섯 개까지 진행을 했는데요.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미만으로 중량을 올린 상태로 rope press down 다섯 번째 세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하나, 둘, 셋. 자, 이제 바벨 curl과 rope press down의 슈퍼 세트가 종료가 됐고요. 두 번째 운동은 덤벨 both hand curl을 하면서 삼두 운동은 이 전과 똑같은 rope press down이 계속 같이 들어갈 거예요. Rope press down을 세트 수를 좀 많이 늘려놓은 게 미리 이제 삼두근의 선피로감을 충분히 준 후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운동을 진행하기 위해서라서 어, 바벨 curl, 이두 운동은 바벨 curl과 덤벨 curl을 합쳐서 팔 세트를 하지만 삼두 운동은 rope press down만으로 반복 횟수를 삼십 회, 이십오 회, 이십 회 이런 식으로 줄여가면서 팔 세트를 계속 이어간다는 거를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운동, 어, 덤벨 curl이고요. 덤벨 curl 같은 경우에는 가동 범위를 최대한 쓰고 그리고 수축에 있어서의 좀 더, 어, 공을 들여 좀 더 수축 시간을 좀 더 길게 잡는 형태의 덤벨 curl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둘, 셋, 넷. 자, 덤벨 curl 첫 세트와 어, rope press down 여섯 번째 세트입니다. 이 전 세트에 열세 개까지 떨어뜨렸고요. 여기서 이제 중량은 저는 고정한 상태로 반복 횟수는 십이 회 정도를 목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음, 음. 자, 두 번째 덤벨 curl입니다. 마찬가지로 중량 고정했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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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드디어 rope press down 팔 세트째 마지막 rope press down을 슈퍼세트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덤벨 curl도 끝났고 rope press down도 이게 마지막입니다. 네, 같은 중량에서 지금 반복 횟수가 칠 세트째와 팔 세트째가 계속 줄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자, 바벨 curl과 rope press down, 그리고 덤벨 curl과 rope press down에 이어서 어, EZ bar를 이용한 바벨 preacher curl과 그리고 누워서 진행하는 덤벨을 이용한 triceps extension을 같이 슈퍼세트로 진행을 할 겁니다. 어, 앞서 삼두 운동 같은 경우에는 팔 세트의 rope press down을 고반복 횟수를 이용해서 충분한 피로감을 줬기 때문에 지금 이제 진행하는 누워서 하는 덤벨 triceps extension에서 훨씬 더 어, 효과적인 삼두근의 자극을 이끌어낼 수가 있을 테고요. 그리고 바벨 curl 같은 경우 바벨 curl과 덤벨 curl을 이어서 지금 들어가는 preacher curl 같은 경우에는 계속 straight bar 형태와 덤벨을 이용했기 때문에 E Z bar를 이용해서 손목의 변화를 통해서 좀 더 어, 바깥쪽의 이두근 자극과 그리고 하부에 좀 더 초점을 맞춘 상태로 preacher curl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preacher curl은 반복 횟수 팔 회에서 십 회를 기준으로 하고요. 지금 현재 피로가 누적이 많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어가는 덤벨 lying 같은 경우에도 십이 회 이상의 반복 횟수를 기준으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 횟수를 지금 제가 머릿속으로 계산한 거지 실제 하다 보면 또 틀릴 수가 있어요. 보시는 유저님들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preacher curl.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덤벨 lying triceps extension입니다. 자, 두 번째 preacher curl과 lying triceps 덤벨 extension의 이제 두 번째 세트고요. 어, 굳이 궁금해하시는 만한 부분이 왜 E Z bar를 이용한 바벨 lying을 안 하고 덤벨 lying을 하냐고 물어보실 수가 있어요. 어, 저도 사실 되게 바벨 lying extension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어, 바벨 lying extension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손목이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팔꿈치에 팔꿈치 내지는 손목에 부담이 좀 있는 경우가 많아서 어, 현재는 lying triceps extension을 바벨로 할 때도 있지만 오히려 덤벨의 비율이 높은 게 팔꿈치에 좀 부담을 덜기 위함이에요. 혹시 보고 계신 유저님들 중에서 팔꿈치에 어, 좀 불편함을 lying triceps extension을 바벨로 이용했을 때 느끼시는 유저님이 계신다고 하면은 덤벨을 이용해서 neutral한 상태로 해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 EZ bar 이용한 바벨 preacher curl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바벨 EZ bar를 이용한 바벨 preacher curl이고요. 어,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사항이 preacher curl을 할 때 팔꿈치가 떨어지는 형태의 preacher curl은 아무래도 이제 마치 이제 병따기 따듯이 어, 몸을 지렛대를 사용할, 지렛대처럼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상체를 preacher curl에 상당히 압박시킨 상태에서 팔꿈치를 자연스럽게 떨어뜨릴 수 있게끔 해서 팔꿈치가 되도록이면은 고정이 되게끔 만든 상태로 preacher curl을 진행하시는 게 좀 더 현명한 preacher curl의 사용법입니다. 자, 이제 오늘 운동 프로그램의 마지막 운동이고요. 슈퍼세트 이두 삼두, 이두 삼두 운동 슈퍼세트. 마지막은 hammer curl과 그리고 상체를 숙인 상태로 bent over both hand kickback을 마무리 운동으로 집어넣습니다. 어, hammer curl은 아시다시피 손목이 neutral하게 진행이 됨으로써 이두근 바깥쪽 자극을 높일 수 있는 운동으로 마무리 운동에 넣어주기에도 상당히 괜찮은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수축과 신전을 신경 쓴 상태로 hammer curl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아홉, 음. 자, 그리고 이어서 진행되는 삼두 운동 bent over both hand kickback 같은 경우에는요, 일반적으로 허리를 펴고 이렇게 양손으로 진행하는 게 기본적이지만 지금 중량을 좀 낮게 설정하고 팔꿈치 각을 더 들기 위해서 중량이 낮고 제 허리가 강하다는 가정하에 허리를 굳이 아치형으로 만들지 않고 숙여서 더 숙여서 각도를 어, 숙이고 허리를 죽여서 진행할 거니까 이 부분들은 따라하시는 유저님들께서 본인의 허리의 근력과 중량을 이제 얼마나 다룰 수 있느냐를 판단해 보신 후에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도 중량은 좀 낮은 중량을 선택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허리를 죽인 상태로 both hand kickback을 높은 각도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삼두근 깊게 자극을 장두까지 가져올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자극도가 높은 형태의 수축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아홉. 음. 이 both hand 이제 kickback의 경우에는 케이블을 이용하지 않는 한 수축에서는 상당히 강한 자극이 걸리지만 신전에서는 이렇게 팔꿈치가 대롱대롱 하듯이 중량이 삼두근에 안 걸리는 구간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both hand kickback, kickback을 하실 때는 덤벨로 이용한다는 가정하에는 수축에다가 아주 강력한 수축을 주기 위해서 포인트를 주고 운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처럼 머리가 더 밑에 있고 팔꿈치가 더 높게 위치하게끔 만든 상태로 어, kickback을 하시게 되면은 좀 더 깊은 자극을 느낄 수가 있으니까 보시는 분들 중에서 상황에 맞춰서 본인의 운동 능력에 맞춰서 따라해 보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오늘 홍지원 트레이너의 운동 프로그램 이두 삼두 운동 슈퍼세트 편을 어, 운동을 직접 보여드렸고요. 어, 앞서, 앞에 첫 운동부터 정리를 하자면은 처음에는 바벨 curl을 오 세트 하면서 rope press down을 같이 오 세트를 슈퍼세트로 넣어서 이어서 진행을 했고요. 바벨 curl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중량감에다 포인트를 주고 운동을 하고, rope press down 같은 경우에는 선피로의 개념으로 좀 더 반복 횟수를 고반복으로 올려서 어, 삼두근에 먼저 피로근을, 피로를 더 많이 준 상태로 운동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덤벨 curl 삼 세트와 마찬가지로 rope press down 삼 세트를 이어서 하는 세트였고요. 덤벨 curl은 이두근에 좀 더 이제 손목이 자유로움으로 인해서 좀 더 강한 수축과 신전, 그리고 좀 더 가동 범위를 넓힌 상태에서의 신전과 수축을 포인트에 맞췄고, 중량은 적정 중량으로 반복 횟수 열 개 정도를 기준으로 잡았고요. 그리고 삼두 운동 같은 경우에는 앞서 이어진 rope press down을 이어서 삼 세트를 더 진행을 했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거의 이제 메인 운동의 개념의 트레이닝이었고요. 이 다음에 들어가는 어, 바벨 preacher curl, EZ bar 이용한 바벨 preacher curl과 이제 앞서 삼두 운동은 이제 선피로 개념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관절을 하나 더 쓰게 되는 이제 Lying dumbbell triceps extension을 같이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마무리 운동으로 이제 해머 curl과 해머 curl 삼 세트와 상체를 숙이고 양손을 팔꿈치를 더 높게 들어서 하는 both hand bent over kickback을 마지막 운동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합, 음, 이두 운동이 바벨 curl 오 세트, 덤벨 curl 삼 세트, 십일 세트고요. 그리고, 음, preacher curl 삼 세트, 십사 세트, 그리고 마무리 해머 curl 삼 세트, 십칠 세트의 운동과 십칠 곱하기 이 하면은 서른네 세트죠. 그래서 도합 서른네 세트의 운동을 제가 지금 열두 시가 훨씬 넘어간 시간에 열두 시 한 사, 오십 분 정도에 시작을 한 것 같은데, 감독님 제가 지금 운동 시작부터 끝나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얼마나 돼요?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
사십 분 정도? 인터뷰까지 포함해서 한 사십오 분 정도겠네요. 음, 실제 운동을 한 시간은 사십 분. 지금 인터뷰 제가 이제 계속 대화를 하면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그런 이제 로스트 타임까지 합치면 사십오 분 내에, 어, 십칠 곱하기 이, 서른네 세트의 이두 삼두 운동 슈퍼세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이 도합 운동에 걸린 시는 이제 시간도 말씀을 드리는 게, 보시고 계신 유저님들이 제 실제 트레이닝을 따라 하실 때 실제 어느 정도의 쉬는 시간이 되는지까지 촬영을 한다고 하면은 이게 너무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재미가 없을 거예요. 실시간으로 사십 분짜리 영, 저희 유튜브 콘텐츠가 나간다고 하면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제 나갈 때는 어느 정도 편집이 돼서 나갈 텐데, 제가 요 운동 세트의 구성을 실제로 끝내는 시간까지의 걸리, 아니, 끝내는 것까지의 걸린 시간을 알려드리면은, 아, 저 트레이닝 프로그램은 적어도 사십 분 안에, 어, 홍지원이 진행하는 서른네 세트의 운동을 진행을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쉬는 시간을 좀 조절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걸린 쉬는 시간도, 아, 저, 운동이 끝나는 데까지 걸린 시간도 제가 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바벨 컬과, 아, 다시 이두 운동과 삼두 운동 슈퍼세트로 이어진 서른네 세트의 운동을 현재 사십오 분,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내에 종료를 함으로써, 어, 오늘 이두 삼두 운동을 마치게 된 겁니다. 자, 여기까지 V 피지크 홍지원 트레이너의 이두 삼두 운동 슈퍼세트 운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